오늘은 서울에 있는 그랜드컨벤션센터 그랜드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식홀은 총 두 개이며 그랜드홀은 삼 층에 있습니다. 당산역 부근에 위치해 있고 단독 건물이다 보니 찾기 쉬웠는데요. 주차장은 지상 주차장에 이백 대, 보조 공간인 이레 빌딩에 사백오십 대, 총 육백오십 대 주차 가능하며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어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이레 빌딩 주차 시 세 시간 무료 주차 가능하고 지상 주차장은 두 시간 무료 주차 가능합니다. 삼 층 로비는 양쪽으로 예식장이 나뉘어져 있고 그랜드홀은 왼쪽에 있었는데요. 육 미터의 높은 천장고 덕분에 사람이 많아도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신부 대기실로 가볼까요? 대기실은 이십오 평의 넓은 공간이며 내부에 신부 전용 화장실이 있고 따로 이동 없이 대기실에서 예식홀로 입장할 수 있어서 신부님의 동선이 편했습니다. 그랜드홀은 전체적으로 어둡고 이십칠 미터의 긴 버진로드와 조명이 화려한 공간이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에게 더욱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려왔을까요? 마치 한 편의 영화와 드라마같이 아름답게 입장하고 계십니다. 더욱더 큰 환호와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조금은 쑥스럽지만 정말 멋지게 입장해주고 있는데요. 더욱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부란 저희가 생각하는 것만큼 마냥 쉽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도 있겠지만 당신과 함께 웃으며 지혜롭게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두 일가 친척과 내빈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겐 사치라는 걸.
이렇게 해서 모든 예식을 마쳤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신랑 신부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랜드컨벤션센터 그랜드홀은 단독 건물이라서 예식홀을 찾기 편하며 넓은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어서 주차하기 좋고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있고 사람이 많아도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